안녕하세요, 스마일입니다. 해파랑길 십팔 코스는 칠포 해변에서 화진해변까지 걷는 코스예요. 물이 맑고 수심이 얕은 여러 해변을 걷는데요. 크고 작은 해변을 서로 비교하며 걸을 수 있어요. 그럼 스마일과 함께 십팔 코스 신나게 걸어보아요. 화이팅!
어머, 저 위로 올라가는 건가 봐요. 저 위 숲길을 걸으면서 바다를 조망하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이백 미터 정도만 가면은 해오름 전망대예요. 보이시죠?
해오름 전망대에서 동해바다를 조망합니다.
좀 전에 계단 올라올 때는 도로 옆길로 나가는 건가 하고 걱정을 했어요. 근데 다행히도 도로 안쪽에 안전한 길로 걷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오도 해변을 걷고 있어요. 저희가 묵고 있는 숙소가 오도항에서 올라가면 바로 있다고 하네요. 오늘은 오도항까지 걸어가기로 했어요. 오늘은 초자연 펜션 여기까지만 걷겠습니다.
오늘 어제에 이어서 십팔 코스 계속해서 걸을 거예요. 이틀간 저희가 묵은 펜션이에요. 펜션 안에 찜질방이 있어서 걷기를 마치고 피로를 풀어주기 좋은 것 같아요. 펜션 건너편 골목으로 내려갑니다. 십팔 코스에는 사람의 머리 모양을 닮은 해골바위가 있고요. 그다음에 해안을 조망할 수 있는 전망대도 있어요. 방성리 방파제에는 멸종위기에 처한 해양동물의 그림들이 그려져 있다고 해요. 그리고 코스의 종착지인 화진해변으로 가는 화진리 마을에는 벽화도가 있다고 해요. 눈이 즐거운 해파랑길 십팔 코스. 오늘도 스마일과 함께 걸어보아요. 화이팅!
이곳이 드라마 갯마을 차차차 촬영지라는데 죄송하지만 저는 그 드라마를 모릅니다. 청진리를 지나고 있어요. 해파랑길을 걸으면서 이런 멋진 바다 풍경을 많이 봤지만 봐도 봐도 질리지가 않아요. 이게 연인바위래요. 음, 이 바위는 뭐길래 주변에 이렇게 둘러놨을까요? 근데 바위에 대한 설명도 없어요. 지금 걷고 있는 이곳이 이가리예요. 앞에 보이는 곳이 이가리항. 어, 여기가 전망대예요. 이가리닻 전망대. 저기 보이는 저 바위가 거북바위인데 좀 닮았나요? 전망대 아래로 내려와서 거북바위 쪽으로 갑니다. 거북이 머리 위에다가 돌을 얹으신 건가요?
네.
무슨 소원을 비셨나요?
차이나는 트래블 대박나라!
감사합니다. 멀리서 봤을 때는 파도가 계속 쳐가지고 이쪽에 길이 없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길이 잘 안 보였거든요. 근데 다행히 길이 있네요. 와, <laughs> 굉장합니다. 와! 또 잠깐 도로 쪽으로 나갑니다. 여기는 그래도 갓길이 좀 넓은 편이에요. 포스코 월포 수련원. 월포 해변에 도착했어요. 오, 이쁜 달 위에서 사진 한번 찍어볼까요? 차이나는 트래블 대박나라! 어. 걸을 때 이렇게 파도 소리가 들리면요, 귀도 즐겁고 파도 치는 거 보면서 눈도 즐겁고 그래요.
지금 저희는 방어리를 지나고 있어요. 와, 오늘 파도 진짜 너무 이쁘다. 수용한 바위가 있는 조사리 마을로 들어갑니다. 원각 조사비. 아, 지금 보이는 이거는 바다에 띄우고 그 안에다가 그물을 넣어가지고 물고기를 잡는 데 쓰는 거래요. 화진해수욕장까지 이 점 삼 킬로미터. 저기 보이는 것이 방성리 방파제예요. 방파제 벽에 그려져 있는 그림들은 멸종 위기에 있는 해양 동물들이라고 합니다. 여기는 방석항 마리나항입니다. 오, 화진해변이 보입니다. 화진일교 건너갑니다. 오늘 해파랑길 십팔 코스를 걸었는데요. 아름다운 해안 풍경을 보면서 재밌는 바위들도 같이 감상할 수 있어서 눈도 즐거웠습니다. 그리고 파도 소리가 귀도 즐겁게 해줬고요. 기회가 된다면 해파랑길 십팔 코스 한번 걸어보세요. 차이나는 트래블 스마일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再见.